올해로 풍물을 치러 다닌 지 20해. 이 문만 통과하면 평범한 농부에서 농악단의 단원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네, 건강하시죠?
농번기, 바쁜 일손을 잠시 내려놓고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박수 좀 한번 해야지.
해미농악단은 50에서 80대까지 약 40여 명의 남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할아버지는 이곳의 최고령 단원입니다. 맡고 있는 악기는 바로 징. 징 소리엔 비밀이 있답니다.
애들찐 같지.
이놈 들어봐.
그냥.
이것도 또 틀리잖아. 네. 징이 10가지면 10가지 소리야. 징마다 다 달라요. 사람들 나한테 손가락 다 쥐고 짤짤. 그 시기요, 이제.
아니요.
부세, 우리 저기 저.
한대 칠 수가 없어.
상소의 두드림으로 장단이 시작됩니다. 태평소의 흥겨운 가락이 풍물패를 이끄는데요. 흥이 무르익을 무렵 중심을 잡는 건 최고령 징수 구자흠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에게 풍물은 인생의 황혼기에 만난 즐거움이었는데요.
나 한 60부터 시작이지. 한 20년. 그거 이렇게 두드리고 할 때는 아무 잡심이 없고 기분이 좋으니까 그게 다 없어지고 참 나로서는 그게 좋으니까 반가워. 아주 제일 좋은 거는 그거예요.
농악을 시작하면서 삶엔 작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는 여유를 찾았는데요. 전에는 모르고 스쳐갔던 모든 것들이 이제는 조금씩 보입니다.
좀 이상한 꽃이지. 좋으니.
이름 모를 노란 꽃이 할아버지의 눈을 사로잡습니다. 하나 둘 따다 보니 어느새 가득한데요.
빼보자.
할아버지, 이거는 지금 왜 꺾으신 거예요?
이거 할배 갖다 주려고. <laughs>
할머니한테 왜요?
아, 이런 거 좋아하니까.
갖다 주면 할머니가 어떻게 하실까요? 좋아하실까요?
무엇 이런 걸 꺼내갖고 <laughs>
아이고, 연대 그렇게 뒤따라왔다? 아, 너무 피곤해서 못 챙겨.
이 꽃, 저는 엄마 꽃 좋아하길래, 이거 하도 좋길래 꺾어갖고 왔네.
아이고, 세상에.
<laughs>
고마워요. <laughs> 꼭 튀겨갖고만.
좋겠네.
이렇게 봐도 노랗고, 이렇게 봐도 노랗고.
<laughs> 뭐야냐.
<laughs> 그렇지 않은가?
이래 봐도 좋고 저래 봐도 좋고.
볼수록. <laughs>
<laughs> 언제 이쁘면 그래요, 꽃이. 난 꽃 보면 좋아. <laughs> 꽃 보면 좋다고.
난데없는 꽃선물에 벙글벙글 웃음이 멈추질 않습니다. 한없이 다정한 모습의 할아버지. 예전이라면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손 닦고는 젊어서는 아주 참 불꽃이라고 해서 불꽃. 불꽃이면 뭐 아주 하는 땅에 아무것도 막 못하는 성격이었는데
여유가 없으셨어요, 옛날엔?
다, 우리 아버지는 조금 어리지. 큰아버지는 그렇게 배파산에 가서 돌아왔지. 그렇게 있게 우리도 뭐가 있어야지.
빚 다 갚아드렸대요.
놀 안 대지기도 없이 그냥 살았어. 상관없파에서. 나도 없이 그렇게 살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살아봐야 한다고 해갖고서 지독하게 했지.
66년 전 20살의 할머니와 부부의 연을 맺은 할아버지. 가난에 쫓기며 살다 보니 성격은 모난 돌처럼 삐죽했습니다. 그러다 나이 60에 시작한 농악. 쳇바퀴처럼 돌아가던 인생은 안정을 찾고 여유가 생겼습니다. 이제야 할아버지는 즐기며 사는 법을 깨닫고 있습니다.
이거 하셔서 할아버지가 많이 성격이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흥을 자꾸 풀기 때문에 좋아진 것 같더라고.
네.
저녁에도 잘 때도 아, 니는 뭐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생각, 노는 생각만 들어가지 다른 생각 아니에요.
그거요. 그거뿐이야, 이제. 일거리가 아주 춤이지, 뭐.
그러니까 그때부터 성질이 자꾸 죽어지더만 그래요.
그게 춤이 이제.
그전에는 살라고 그저 할 때는 불인지 물인지 모르고 그냥 참 일을 했지만
그걸로 춤. 지독하게 했지, 아주.
그날 오후 그새 한 달이 지났나 봅니다. 삐죽이 솟아난 흰머리에 할머니 불만이 늘어집니다.
아니, 아주 괴로워서 어제는 안 괴로워. 아주 그저께는 아주 이렇게 괴로우냐 죽을 뻔.
더 괴로울 때가 있어.
언제 괴롭대. 그래서 이거 드러났었고 이렇게 그런 것도 있더.
할머니의 볼멘 소리를 지나치지 않고 받아주는 할아버지. 참 쿵짝이 잘 맞는 부부입니다.
머리 했을 때.
눈 뜨지 마.
시원한 샴푸 서비스까지 완벽한 마무리입니다.
왜 할아버지가 이렇게 머리 감겨주세요?
혼자 시커먼 놈은 미래가 다 묻어.
눈으로 약 들어간다고.
이제 개운이야?
아이고, 염색해서 안 들어갔갖고.
이제 들게 되려나?
이제 조금 젊어 뵐라나? <laughs> 나이 중인데 그렇게 하는 사람 별로 참 없을게요. 내가 생각할 적에도 그래요. 그래서 난 뭐고 다 만족해요. 영감님 참 내가 잘 얻었구나. 시집 잘 왔구나.
다 섞어먹게.
뭐, 저렇게 그렇게 가면.
괜찮아, 시방.
응?
괜찮아, 다 묻었어.
다음 날 서산 시내에 큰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사람들이 몰려드는데요. 오프닝 공연에 초대받은 해미농악단. 찌는 더위 때문인지 무대를 앞둔 탓인지 연신 물을 들이키는 단원들인데요. 할아버지도 예외는 아닙니다.
아이, 그렇다, 아니요. 이거 아니, 한두 해 하고 아니겠냐. 지금 몇십 년 하는 놈 뭐.
우리 해미농악단 신진호 단장님과 단원분들 여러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력이 많아도 등장은 늘 설레는 법. 잔뜩 긴장한 표정인데요. 그것도 잠시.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의 소리를 쏟아냅니다.
한바탕 신나게 즐긴 할아버지의 얼굴에 미소가 번집니다.
이렇게 기분 좋게 놀고 가서 가만히 들어서 생각해도 아, 오늘 잘 놀았구나. 이렇게 마음적으로 좋고, 아, 네 얼음 갈 데 없으면 네 얼음 뭐 어떻게 노나. 이 걱정되더라고. 그 며칠 날까지 어머나 며칠 날이면 또 하니까 이렇게 생각 들고, 그러니까 자연적 내 기분이 좋으니까 좋은 게 비결이 그것밖에 없는 것 같아.
신명나는 인생을 살고 있는 할아버지. 농악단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이 즐거우니 삶의 여유 또한 찾게 되었는데요. 이는 할아버지의 장수 비결이었습니다.
구자흠 할아버지와 같이 여러분이 신명나게 풍물을 즐기는 생활 습관은 자신의 쌓여있는 스트레스를 해소했을 뿐만 아니라 노인이면은 갖기가 쉬운 고독감이라든지 무력감, 우울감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자신의 삶이 행복하기 때문에 자신뿐만이 아니라 가족이라든지 친구들에게도 행복이 전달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잘 살려면 재밌게 살아야지. 재미없어 봐. 그 무슨 일을 하나. 젊을 때는 그때 그때대로 살고 늙으면 늙은 대로 그냥 사는 거지. 나 그렇게 생각하지 다른 생각을 아니야.
내가 하려면 힘들어보면 많이 해줘.
그런 게 이게 차츰차츰이고 그리고 그거를 음악에서 이제 집에 와서 이제 그렇게 했죠. 해서.
청소해줘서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아이, 지금은 이제 아주 뭐, 이거요.